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마태복음서 강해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계속 마태복음서를 우리가 쭉쭉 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 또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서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옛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살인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성내는 사람은 누구나 심판을 받는다. 자기 형제나 자매에게 얼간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구나 공의회에 불려갈 것이요. 또 바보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네 형제나 자매가 네게 어떤 원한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나거든 너는 그 제물을 제단 앞에 놓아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나 자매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제물을 드려라. 너를 고소하는 사람과 함께 법정으로 갈 때에는 도중에 얼른 그와 화해하도록 하여라. 그렇지 않으면 고소하는 사람이 너를 재판관에게 넘겨주고 재판관은 형무소 관리에게 넘겨주어서 그가 너를 감옥에 집어넣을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마지막 한 푼까지 다 갚기 전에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예, 또 유명한 말씀이죠. 예, 우리가 지난번 강의에서 우리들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나 바리새파의 의로움보다 훨씬 더 뛰어나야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예, 우리는 뭐 유대인도 아니고 율법학자나 바리새파가 없으니까 오늘날 재해석해본다면은 우리가 비기독교인들, 예, 또 종교를 갖지 않은 비종교인들보다 훨씬 더 높은 예, 윤리적 도덕성을 확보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일처리나 고난의 상황 같은 데서 훨씬 더 성숙하게 그것을 이겨내야 된다, 이렇게 아마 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랬을 때 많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것이고 또 세상을 좀 더 나은 방식으로, 좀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방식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나 자신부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고쳐나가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 사회가 좋아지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오해까지 사면서 이제 율법에 재해석하시는데요. 오늘 본문 같은 경우도 이제 너희가 옛사람에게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옛사람에게 들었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이제 그의 후손들에게 전해준 것들, 그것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그 예수님 시대에 구약에 엄청 많은 율법들이 있었습니다. 구전 율법이 있었고 또 구약 성경에 쓰여 있는 율법은 당연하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석도 필요하니까 구전 율법까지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시대에는 유용한데 어떤 시대가 되면은 당연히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양한 성서 구절이나 뭐 율법 규정 등이 있으실 텐데 그런 것들을 중에 오늘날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는가? 예, 오늘 이건 좀 필요 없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구약의 율법을 읽어보면 뭐 출애굽기나 레위기에 엄청 많이 나오는 율법을 다 지키는 예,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또 특별히 오늘날 뭐 세계 기독교인들이 다 예배를 드리지만 구약시대 제사를 똑같이 드리지는 않죠. 어, 어떤 정결 규정에 따라서 먹어야 할 음식과 먹지 말아, 말아야 할 음식 구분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 우리 이슬람교 믿는 분들은 제법 잘 지키는 편인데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부 다 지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오늘 깨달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율법 재해석은 의미가 있는 거고 오늘날도 기독교 교리나 그 다음에 율법 같은 것들은 어떤 규정 같은 것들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얼마든지 예, 구성원의 합의 또는 그런 신앙의 정신에 비추어서 개정해 나갈 수 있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늘 그 구약의 율법을 재해석하시는 그 부분은 무엇입니까? 어, 바로 살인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살인하는 사람은 재판을 받아야 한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이것은 기본적으로 십 계명의 제육 계명을 재해석하시는 거죠. 어, 예수님은 살인 금지 계명에 대해서, 예, 살인이라고 하는 행동에 대해서 금지한 것을 왜 살인하게 되는가 하는 그 살인에 이르게 하는 어떤 원인을 파고들고 그 생각과 의도를 파고듭니다. 가만 봤더니 결국 분노로부터 살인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형제한테 성을 낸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그렇게 오가는 아주 거친 대화 속에서 가시돋친 말 속에서 그것이 이제 살인에 이른다는 거죠. 그 우리가 혹시 이제 뭐 교도소나 이런 데 가보면 살인을 저지른 분들이 이제 수감되어 있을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살인자들이라고 할 텐데, 살인자들을 떠올려 보면 되게 흉악범이고 무슨 성격 파탄자나 아니면은 뭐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가신 많은 분들의 그 경우 살인이 계획이나 의도로 되는 경우보다는 정말 우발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잠시, 잠시 분노를 참지 못해서 예, 폭행을 했는데 예, 그것이 잘못돼가지고 이제 죽음에 이르는 거죠. 그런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살인에 이르게 하는 것은 분노의 문제고 화의 문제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 말씀과 해석은 오늘날에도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좀 이런 것을 막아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예수님 보니까 오늘 그 형제 자매에게 뭐 얼간이다, 바보다, 요, 요 정도 욕을 하고, 그 다음에 좀 화 한번 냈는데 공회에 예, 아주 큰 재판에 불려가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지옥불에 던져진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 뭐 다 자라면서 형제 자매 있는 분들, 예, 동생, 오빠, 누나, 형, 뭐 서로 막 싸우기도 하고 욕도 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막 반말 쓰면서. 예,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거는 흔히 있는 일인데 그렇게 했다고 해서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 여기서 지금 형제자매라고 말하는 거는 물론 마태 공동체에서는 마태 공동체 구성원일 수 있겠지만 유대 상황에서 이스라엘 전체 사람들을 다 형제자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걸 번역해서 읽는다면 진짜 이 핵가족 시대의 가족을 말한다기보다는 그저 같은 민족, 예, 대한민국 사람, 그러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화를 내거나 욕을 하지 말라라는 말씀이라고 읽을 수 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한 심판과 형벌은 너무 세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예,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강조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아예 살인에 이르게 되는 어떠한 그런 원인들 제공할 것들을 아예 차단하라 하는 얘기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금 분노 조절, 금, 예, 분노를 조절하고 화를 내지 말라고 하는 말들은 당시 예루살렘 예수님 시대에 젤롯당에 대한 비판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젤롯당은 정말 그 거룩한 분노라 그래서 자신들을 지금 지배하고 있는 로마 관료, 그 다음에 친로마파 그런 어떤 유대인들을 정말 살해하고 또 그렇게 복수를 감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소한 예수님을 따르는 마태 공동체 구성원은 이런 젤롯당 같은 에게는 동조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분노로서 상대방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꾸겠다 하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만약에 그런 방식을 택했다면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리가 없지요. 다른 방식으로 했겠죠. 그래서 이제, 이제 명백한 거는 어쨌든 인간이 살아가는데 이 감정 조절의 문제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 감정은 쌓이면 언젠가 폭발하게 되고 그 폭발을 할 때 이제 욕도 튀어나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는 문제입니다. 사람은 혼자는 살 수 없고요. 예, 언제나 같이 살게 되는데 같이 살면서 어, 서로 다양한 욕구들이 있고 다양한 그런 자신만의 요구가 있습니다. 어, 어떤 또 이제 나눠야 될 물건이나 가지고 싶은 것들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두고 여러 명이 가지려고 하다 보면은 그들 사이에 이제 감정의 상처를 입고 또 싸우게 되죠. 예, 그럴 때 이제 욕을 실컷 하면 좀 뭐 감정이 풀리기도 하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모든 과정에서 사실은 이제 살인이라고 하는, 네, 범죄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말씀에 따라서 오늘날 우리가 분노를 덜 내고 화를 덜, 덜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살인에 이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언제 화를 내가 되고 짜증이 나는가. 예, 기본적으로 우리의 생리적 욕구가 채워지지 않을 때, 몸이 지치고 피곤할 때, 또 아플 때, 예, 그것뿐만 아니라 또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예를 들어 심리적 방어선이 무너질 때, 그러니까 내가 존중받지 못하고 나의 존엄이 상처를 입었을 때, 남들이 나를 무시한다거나 모욕할 때, 예, 그럴 때 우리는 쉽게 분노하기 쉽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런 것들 상황을 내가 조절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을 가만히 보면 결국 분노를 내는 사람, 주체는 자기 자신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남들이 나를 자극할 수는 있지만 내 안에 어떠한 욕구, 아까 말한 다양한 생리적 욕구부터 시작해서 그런 존중의 욕구까지, 무슨 소속감의 욕구, 이런 욕구가 없다면 남이 아무리 나한테 자극을 해도 화가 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지점은 뭐냐면, 어, 내 욕구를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느냐. 그리고 내 욕구와 타자의 욕구가 부딪힐 때, 그것이 갈등이죠. 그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협의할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협의할 때 역시 제일 필요한 것이 말입니다. 말, 언어입니다. 그래서 위대한 신학자인 아우구스티누스는 아름답고 정확하게 말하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걸 좀 본받아서 제가 제 컴퓨터 모니터 위에다가 붙여놨는데요. 사랑을 담아 아름답고 정확하게 말하라, 이렇게 제가 붙여놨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 또 뭐 친한 가족이라든가 또 약간 직장 동료라든가 아니면 친구라든가도 대화를 하면서 오해를 사는 이유는 대다수에서, 대다수는 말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중하게 언어를 잘 골라서 어, 우리가 많이 배웠죠. 이런 거. 아이 메시지, 즉 상대방을 비난하는 것보다는 아, 당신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내가 이런 점에서 불편합니다. 내가 좀 그 무시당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이런 나 중심 언어, 아, 아이 메시지를 한다든지, 말을 전달할 때 또는 말을 표현할 때 어, 내, 내 안에 있는 그 마음을 온전히 전달은 하되 그 언어적 표현에 있어서는 가시돋친 말들, 예, 그런 말들을 좀 없앤다든지, 예, 그리고 이제 화나서 말을 하지만 실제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안 나올 때도 있잖아요. 화가 나오면. 그러니까는 그런 화를 먼저 가라앉히고 어떤 말을 이렇게 한다든지 하는 연, 연구를 좀 해야 될 것입니다. 뭐 우리말에도 참을 일자 세 번 쓰면 살인도 면한다, 그런 말이 있듯이 잘 참는 평소에 그러한 노력도 매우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티 힐레줌이라고 한 사람이 쓴 일기가 있는데요. 제가 그 일기 한 부분을 여러분에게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독일의 나치치하에서 감옥에서 엄청 고문도 당하고 고생한 사람인데, 그런 감옥에서 쓴 일기인데 그 일기에서 이런 글을 남깁니다. 나는 여간해서는 겁을 먹지 않는다. 내가 용감해서가 아니라 상대방 역시 같은 인간이라는 것. 그래서 다른 사람의 행동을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을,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것이 오늘 아침에 일어난 일의 실제적인 요청이다. 불만에 찬 젊은 게슈타포 장교가 내게 소리를 질렀지만 나는 분노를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그에게 거짓없는 연민을 느꼈다. 나는 이렇게 물어보고 싶었다. 당신의 어린 시절은 매우 불행했나요? 당신의 여자친구가 실망시켰나요? 그렇다. 그는 매우 지쳐 보였고 우울하고 허약해 보였다. 그때 나는 그 젊은 장교를 그 자리에서 치유해주고 싶었다. 왜냐하면 이런 가엾은 젊은이들을 인간 사회에서 풀어놓으면 그들은 곧 위험한 존재가 된다는 것을 나는 알기 때문이다. 예, 에티 힐레줌이라고 한 사람이 쓴 회고록에 나오는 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척 사실은 감정 조절하는 거는 쉽지 않은 문제인데 제가 다음번에 한 번 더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이 감정 조절 문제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이 마태 공동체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전쟁, 유대 로마 전쟁의 어떤 그런 전쟁의 상처 속에서 마음이 크게 다쳤고 또 트라우마를 입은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작은 것에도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형제, 아까 말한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하는 놈은 지옥불에 던져라 이렇게 과도한 말을 때때로 나오기도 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이제 평소에 나의 문제입니다. 내 감정이 어떠인가 하는 거죠. 에티 힐레줌처럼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차분하게 한 걸음 물러서서 그런 상황을 바라보는, 예, 그런 훈련을 우리가 평소에 할 수 있다면, 그리고 내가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상대에 대해서 연민을 느낄 수 있다면, 아니 저 사람도 똑같은 나와 같은 사람이다. 지금 저 사람이 화가 나고 저 사람이 저렇게 거친 말을 하는 것은 내가 미워서가 아니라 또 저 사람이 지금 뭔가 나약하고 어려웠기 때문이다. 이렇게 한번 이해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여러분이 평소에 그런 연습을 한다면, 예, 오늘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갈등도 훨씬 더 줄일 수 있을 것이고, 화가 나더라도 그 화를 표현하는 방법을 통해서 좀 아주 건전한 방식을 통해서 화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살인이라든가 계속되는 폭력의 악순환으로 나아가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우리도 끊임없이 더 노력해서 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바다처럼 그런 넓은 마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마태복음 강의로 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와 함께 성경을 이렇게 읽고 좀 은혜가 되시고 감동이 되신 분들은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